예, 안녕하세요. 예, 김우철 회계사입니다. 장안의 화제 One Point 회계. 오늘은 초도감사, 초도감사, 예전에 제가 잠깐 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초도감사 하면서 받은 회사 입장에서 요거 받을 때 회계 충격이 한번 와요. 회계 충격이 옵니다. 이 초도감사가 뭐냐면요, 회계감사를 처음 받는 거예요. 처음 받는 거. 외부감사를요. 그쵸? 외부감사를 최초로 받는다. 외부감사 누가 받아요? 기억나세요? 예. 자산이 백이십억, 부채가 칠십억, 매출액이 백억, 종업원이 백 명. 이 중에 두 개 걸리면은 받는 거예요. 두 개 걸리면은. 예. 제일 좋은 케이스는 요렇게 요렇게 두 개 걸리면 회사가 그래도 괜찮죠. 그쵸? 예, 자산도 크고 매출도 나고. 예, 안 좋은 게 이제 부채 막 들어있고 그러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무튼 첫 번째 이렇게 딱 감사가 딱 되게 되면요, 어떤 이슈가 있느냐. 회사는 그동안 감사를 받지 않고 회계 처리하고 세금 내고 했어요. 즉 회사의 회계의 포커스, 장부관리의 포커스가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 오로지 tax에 맞춰져 있습니다. 왜? 세금은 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tax, 세법이라고 해요. 세법. 법인세법이 되겠죠. 법인세법. 세법과 회계, 회계 기준. 기본적으로 초도감사할 때는 우리 회계 기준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반 기업 회계 기준. 요거하고 좀 매칭이 안 되는 애들이 좀 있어요. 세법에서는. 그래서 일단은 세금만 적당하게 내고 하는데, 요 감사를 딱 받아버리면은 요 괴리에 의해서 갑자기 한 방에 자본이 확 줄는, 자본 잠식으로 가는 요런 상황이 생깁니다. 요게 대표적인 게 뭐냐, 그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초도감사 받을 때, 저도 초도감사를 뭐 많이 하지만은 항상 이슈되는 단골 메뉴가 있어요. 단골 메뉴. 첫 번째, 감가상각비. 요거 뭔지 아시죠? 감가상각비. 유형자산, 보통 무형자산은 거의 없으니까 초도감사 받는 데가 유형자산, 이를테면은 건물, 상각 대상인 뭐 건물이라던가 구축물, 차량, 집기, 시설장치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을 취득하면요, 실제로 사용하면서 애들이 가치가 떨어져요. 그렇죠? 가치가 떨어져요. 가치가 떨어지는데 얼만큼 가치가 떨어지는지 모르죠. 예, 우리가 신이 아닌데 자동차 타면은 낡잖아요. 그렇죠? 가치가 줄었을 건데 얼마인지 모르죠. 그렇죠? 그거를 회계적, 인위적으로 그러한 가치 감소분을 인식하는 게 바로 감가상각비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감가상각비는요, 비용이긴 한데 실제로 현금이 나가요, 안 나가요? 현금 유출이 없죠. 예, 현금 유출이 없어요. 그래서 세법상으로 상각을 하지 않아도 특별히 문제가 없어요. 예, 비용을 안 잡아도 돼. 왜? 비용 안 잡으면 뭐예요? 세금 더 많이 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과세장부에서 특별히 터치할 이유가 없어요. 하지만 회계기준에서는 요건 해야 됩니다. 왜? 정확한 나름 합리적인 자산의 가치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갑자기 초도감사를 딱 걸리면요, 그동안 예를 들어 건물만 이십 년 쓴 건물이 있어요. 백억짜리 건물이 있습니다. 이십 년 썼어요. 근데 회사 장부에 그대로 백억 있어요. 회계상으로는 요거 얼마로 보느냐? 한 오십억으로 봐요. 반 정도 썼다 이거예요. 즉 자산이 오십억이 빠지는 효과가 한 방에 나타납니다. 한 방에. 예. 어때요? 우리 재무상태표를 딱 보면은 여기가 자산이고 부채고 자본인데, 요런 거는 사실은 저의 개초보 강의를 들어야 뭐 아는 거예요. 그쵸? 기본입니다. 회계를 아시는 분은 다 아는 건데, 자산이 이렇게 있었는데 예를 들어 자산이 한 백이십억 있어요. 부채가 뭐 한 팔십억 있고요. 자본이 한 사십억 있었어요. 이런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자산이 오십억 날라가. 팍 날라갔어. 그럼 뭐예요? 자본 날라가는 거, 자본 날라가는 거예요. 예, 자본 잠식, 자본 잠식 이게. 그쵸? 요런 일이 생깁니다. 요런 일이. 특히나 건물, 구축물, 차량 이런 거 많이 들고 있는, 내지는 공장을 가지고 있는 어떤 제조업, 요런 데는 충격이 크게 나타나겠죠. 예. 요러한 이슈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 또 피할 수 없는 또 대표 선수가 하나 더 있죠. 예. 그 이름도 어, 유명한 퇴직급여 충당부채. 요건 뭔가요? 요거는요, 종업원들이 있어요. 근로기준법상 일 년 이상 근무하면 무조건 퇴직금 줘야 돼요. 법으로. 그쵸? 종업원들이 일 년 이상 근속한 종업원들이 여러 명 있을 거예요. 회사가 좀 크면은, 규모가 있으면은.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만약에 퇴직한다고 했을 때 퇴직급을 충당, 퇴직금을 최소한 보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한 것들을 계산해서 회사는 요거를 미리 부채로 계산합니다. 즉, 전 종업원이 글씨 왜 이렇게 못 쓰니? 아, 글씨 좀 잘 썼으면 좋겠어. 아, 참. 학원을 다녀볼까? 전, 제가 성격이 급해서 그런가? 종업원이 일시에 퇴직한다고 가정했을 때 금액이 얼마냐를 계산해. 요거를 뭐냐? 퇴직금 추계액이라 그럽니다. 퇴직금 추계액.
최소한 회사는 요거를 줘야 될 의무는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부채, 부채. 요거를 부채로 잡아야 돼요. 그런데 세법에서는요, 요거를 안 잡아도 크게 신경 안 써요. 왜? 요거 지금 당장 퇴직금 주는 현금이 유출되는 게 아니잖아요. 회계 처리를 이렇게 합니다. 차변에 퇴직급여, 대변에 퇴직급여 충당 부채. 현금이 안 나가요. 그쵸? 비용으로 잡긴 하는데 회계상으로는 비용인데 세법상으로 요거 안 잡아도 크게 신경 안 써요. 예. 하지만 초도감사를 받을 때는 요걸 잡아줘야 돼요. 일시에 부채가 확 늘어납니다. 부채가. 종업원들이 많은 경우에 많이 늘어나겠죠. 그리고 근속연수가 길면 길수록 점점 늘어나요. 왜? 월급이 증가할 테니까. 요 퇴직금은 계산하는 게 거의 최종 받은 월급, 그거에 근속연수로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마지막 월급이 지금 현재 오백만 원이에요. 십 년 근무했어. 십 년. 십 년 근무했어요. 십 년. 예. 그러면은 오천만 원 되는 거, 오천만 원. 예. 아무튼 부채가 확 증가해. 요것도 똑같죠. 아까 재무상태표, 자산, 부채, 자본인데 갑자기 부채가 확 증가해. 확 증가해. 그럼 자산이 증가하나요? 그게 아니죠. 자본이 주는 거, 자본이. 예. 그래서 밸런스가 맞는 거예요. 부채가 확 증가한다. 그래서 일시에 초도감사를 받을 때 이러한 감가상각비, 퇴직급여 충당부채 때문에 회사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익 나고 좋은 줄 알았는데 갑자기 손실로 돌면서 자본 잠식, 예, 자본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이러한 상황이 오면서 대표이사님이 충격에 빠지고 담당자가 어, 내가 뭐 잘못했나 뭐 혼란스러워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예. 왜? 우리는 그동안 회계 기준을 무시하고 세금에 초점을 맞춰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직 초도감사 대상은 아니지만 될 것 같다 할 때부터 좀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예, 미리 이러한 거 얘기를 좀 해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 또 초도감사에서 또 항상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예를 들어 회사에 재고자산이 있는 경우, 재고자산 문제 알죠? 예, 또 금방 지저분해졌으니까 한 판 닦고. 재고자산이 뭔가요? 이것도 제 개초보회계 들으면은 제가 상세히 설명했는데, 재고 한자가 창고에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즉 판매를 하기 위해 보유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재고자산, 뭐 상품이라던가 제품이라던가 이런 것들, 그쵸? 상품과 제품의 차이가 뭐다? 상품은 유통이에요, 유통. 싸게 사서 비싸게 사는 거, 파는 걸 상품. 제조는 이건 제조의 제조. 공장에서 만들어서 파는 거. 예. 둘 다 재고자산이에요. 왜? 판매를 하고 보유하고 있는 거니까. 이러한 재고자산이 있는 애들은요, 기본적으로 이 재고자산 금액이 좀 있으면은 초도감사할 때 감사 의견을 적정 의견 못 받아요. 이거는 무조건 거의 한정 의견 간다. 한정. 우리 감사 의견은 회계법인, 회계사가, 저 같은 회계사가 감사를 했더니 의견을 줍니다. 크게 적정, 한정, 부적정, 그 다음에 무시무시한 의견 거절. 이게 제일 좋은 거고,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가는데, 재고자산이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초도감사는 거의 한정이 나와요. 적정을 기대하기 힘들어요. 왜 그러느냐? 우리 매출원가라는 거 계산할 때, 이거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매출에 대한 원가 계산할 때 기초재고 플러스 당기 매입한 재고 마이너스 기말 재고에서 계산하거든요. 근데 이 기초재고에 대해서 감사인이 감사를 못했어요. 작년 거니까. 그쵸? 요 숫자가 확정이 안 되니까 매출원가도 확정이 안 돼. 기말 재고도 확정이 안 돼. 숫자에 대한 검증을 못했으니 요거는 한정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좀 생각이 있다면은 외부 감사 되기 이전에 감사를 한번 미리 좀 받아놓고 해놓으면은 요것도 피할 수가 있어요. 적정 의견도. 예. 아무튼 그래서 오늘 초도감사 얘기를 했는데, 첫 번째 회계감사를 받는 경우에 좀 신경 쓸 게 있는데요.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지만 굵직한 거 한 세 가지 포인트만 요약하면은 뭐예요? 요약이 됐나요? 첫 번째, 유형자산의 감가, 상각. 미리미리 좀 해놓을 필요도 있어요. 미리미리. 예. 미리미리 해놓으면은 세금도 좀 줄 수 있고 이익이 나는 경우에, 그쵸? 감가상각. 두 번째, 퇴직, 퇴직금 관련된 거, 퇴직급여 충당부채. 예, 요것도 미리미리, 내지는 퇴직, 여유가 있으면 퇴직연금 드는 것도 좋습니다. 퇴직연금. 법인세를 줄일 수 있어요. 예. 그 다음 세 번째, 재고자산이 있는 경우 기초재고 확인이 안 돼서 감사 의견을 잘 못 받아요. 한정 의견을 받아요. 한정 의견. 예. 그런데 요거를 피하기 위해서 사실은 초도감사 되기 그 직전에 감사를 한번 받는 것도 괜찮, 괜찮습니다. 그거는 우리 이렇게 감사받는 거, 요건에 대해서 감사받는 거를 우리는 법정감사라고 하는데, 법정감사.
법정감사 이전에 그냥 받는 거, 그런 거를 임의감사라고 합니다. 임의감사. 임의감사를 한번 받는 것도 도움이 된다. 초도감사. 여러분들 담당자님 내지는 대표님 보실 때 우리 회사가 자산부채 매출 종업원 봤을 때 외감이 될 것 같아 하면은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주변의 전문가들하고 한번 상담을 한번 해보세요. 예. 요렇게 해서 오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One Point 회계 초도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